네, 안녕하십니까. 부동산 인사이트 신성민입니다. 이재명 정부의 세 번째 부동산 정책인 십, 십오 대책이 나온 지 이제 일주일도 안 지났는데 벌써부터 정부에서는 또는 그리고 국회에서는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보유세 강화는 빠르면 빠를수록 좋다. 그리고 보유세 강화는 진행이 되어야 된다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부동산 정책이 나온 지 일주일도 안 지났는데 벌써 세금 규제 정책 얘기가 나오고 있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은 앞으로 부동산 세금 규제는 또는 세금 강화는 무조건 진행이 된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자, 지금 현재 나오고 있는 얘기들을 한번 종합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통령실 보유세는 낮다, 보유세 강화 수순을 밟나라는 기사 내용이 나오고 있고요. 부동산 세제 개편 빠르면 빠를수록 좋다. 이것도 지금 현재 민주당 국회에서 나오고 있는 얘기고요. 진성준 의원 보유세 인상은 불가피하다. 실소유자는 조금 더 기다려야 된다. 자, 이게 무슨 얘기일까요? 보유세 인상을 빠르게 하고 실소유자는 집 사지 말라는 얘기하고 똑같은 얘기 아닌가요? 자, 어찌됐든 다음 내용, 다음 뉴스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힘 실리는 보유세 강화론, 그래가지고 지방세수, 공시가, 주택수를 고차함수로 계산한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자, 이 내용은 아마도 가격이 높은 지역들 같은 경우에는 보유세를 올리고 가격이 낮은 지역들 같은 경우에는 보유세를 낮춘다라는 기사 내용입니다. 자, 이렇게 십, 십오 대책이 나온 지 지금 이제 삼 일, 사 일 됐는데 벌써부터 보유세 강화, 세금 규제를 강화해야 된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심지어는 오늘 시월 십구일 오늘 지금 정부에서는 이 세금 보유세 합리화를 위한 티에프팀을 구성을 해가지고 지금 회의를 한다고 합니다. 참 말이 안 되는 얘기입니다. 어찌됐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 시청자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보유세 강화, 보유세 인상은 불가피하기 때문에 무조건 생각을 하셔야 된다. 다음 정책은 무조건 세금 규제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될 겁니다. 자, 그런데 지금 현재 십, 십오 대책 그리고 세금 규제까지 합하게 된다면은 여러분들 이 내용들 자체는 어디서 한번 들어보지 않으셨나요? 과거에 문재인 정부 시절에 스물여덟 번의 부동산 대책이 나왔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강력한 대책이라고 할 수 있는 것들은 뭐 팔이 대책이라든가 구일삼 대책, 그리고 십이 십육 대책, 이렇게 세 가지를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 그 중에서도 이천십구 년도 십이월 십육일 날 나온 십이 십육 대책 같은 경우에는 가장 강력한 대책이라고 얘기들을 많이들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십이 십육 대책하고 이번에 이재명 정부에서 발표한 십, 십오 대책하고는 정말 비슷한 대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이 부분 한번 비교를 한번 해드릴게요. 과거에 문재인 정부 시절 십이 십육 대책 당시에는 서울의 전 지역이 규제 지역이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강력한 대책인 대출 규제를 강화했습니다. 십이, 십육 대책 중에 금융규제 강화는 어떤 내용이었는지 한번 살펴본다면은 구억 이하의 매매가 구억 이하에 대해서는 엘티브이가 사십 퍼센트가 적용이 되고, 그리고 매매가격 구억이 초과한 부분에 대해서는 엘티브이가 이십 퍼센트가 적용이 된다. 지금의 십, 십오 대책하고 굉장히 비슷합니다. 다만 과거의 십이, 십육 대책이 훨씬 더 강력한 부동산 금융 규제 정책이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 하나 더 있습니다. 자, 고가 아파트, 시가 십오억이 초과한 아파트에 대해서는 금융 주택담보대출은 아예 금지를 시켰습니다. 지금의 십, 십오 대책은 십오억 이상도 그리고 이십오억 이상도 대출은 나옵니다. 근데 과거에 문재인 정부 시절에는 아예 십오억 이상은 대출 금지였습니다. 그리고 엘티브이도 사십 퍼센트냐 이십 퍼센트냐 이 정도밖에 대출을 안 해줬기 때문에요. 금융 규제 자체가 그 당시가 훨씬 강했습니다. 지금하고 따진다면은 서울 전 지역 규제 지역은 똑같고 금융 규제 자체도 엘티브이 사십 퍼센트냐 이십 퍼센트냐 그리고 십오억 이상에 대해서는 아예 대출 금지였습니다. 지금의 이재명 정부에서 십, 십오 대책의 금융규제라든가 서울 전지역 규제지역이라든가 이 부분하고 굉장히 흡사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하나 더 있습니다. 자, 전세 대출에 대한 규제도 있었는데 그때 당시에도 구억이 넘어가는 주택에 대해서는 일 주택자 같은 경우에는 대출 금지였고 그 다음에 대출이 이미 나가 있다고 하더라도 즉시 회수였습니다. 자, 이 부분도 이번에 이재명 정부가 발표한 십, 십오 대책에 똑같이 실려 있죠. 자, 여기에 이재명 정부는 앞으로 보유세를 강화한다고 합리화하겠다고 발표를 했지만 문재인 정부 시절에는 그 시절에 보유세를 강화했습니다. 뭐를? 종합부동산세를. 그때 당시에 종합부동산세를 어떻게 강화했는지 이 부분도 한번 살펴본다면은 이천이십 년도 종합부동산세 같은 경우에는 이 주택자 같은 경우에는 육억에서 십이억 그리고 십이억에서 오십억 구간에 대해서는 일 점 이 퍼센트 또는 일 점 육 퍼센트의 종합부동산세가 부과가 됐고, 삼 주택 이상 또는 조정대상구역에서는 다주택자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적용이 됐냐면은 이 점 이 퍼센트 그리고 삼 점 육 퍼센트의 종합부동산세가 적용이 됐습니다. 즉 그때 당시에 서울은 전 지역이 조정대상구역이었기 때문에요. 모든 조정대상구역에서 다주택자는 무조건 이 점 이 퍼센트에서 삼 점 육 퍼센트라는 종합부동산세가 부과가 됐습니다. 그리고 오십억 이상에 대해서는 더 비쌌죠. 자, 지금의 이재명 정부의 어떻게 보면은 부동산 정책보다 훨씬 강력한 부동산 정책이 바로 문재인 정부 시절의 십이 십육 대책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십이 십육 대책이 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굉장히 컸습니다. 어떻게 컸냐? 바로 시장의 가격이 하락했습니다. 얼마나 하락했을까요? 그때 당시에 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딱 오 개월이었습니다. 문재인 정부 시절에 십이 십육 대책이 나왔던 십이월 십육일 날 대책이 나오고 그때부터 계속해서 하락해서 이십 년 오월 달까지 부동산 가격은 굉장히 큰 폭으로 하락은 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큰 폭으로 하락하고 나서 다시 상승을 했는데 이렇게 상승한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은 이사철이 지나고 나니까 사람들은 느끼게 되는 겁니다. 왜? 이렇게 강력한 규제 대책 때문에 매매도 못하고 전세도 매물이 잠겨버리고 그러다 보니까 가격은 매물은 없다 보니까 월세로 돌아서거나 아니면 가격은 계속해서 올라가는 겁니다. 뭐가? 하나 나오는 매매 물건이라든가 몇 개 나오는 매매 물건이라든가 아니면 몇 개 나오는 전세 매물의 가격이 굉장히 큰 폭으로 상승을 해버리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 심리는 뭐냐? 이럴 바에는 차라리 내 집 마련을 해버리겠다고 해서 그때부터 가격이, 매매 가격이 폭등하기 시작합니다. 언제까지? 문재인 정부 시절 끝날 때까지 상승하죠. 자, 그래서 이천이십 년 오월 달부터 이천이십이 년도까지 굉장히 큰 폭의 부동산 가격이 상승을 합니다. 자, 그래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한 번도 떨어진 적이 없이 계속해서 상승합니다. 그리고 십이, 십육 대책 이후에 부동산 대책이 여러 가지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시장에서는 전혀 먹히지가 않았습니다. 왜? 가장 강력한 대책이 부동산 세금 규제, 그리고 대출 규제, 그리고 전지역 규제 지역 강화까지 모든 걸 다 규제를 했는데도 가격이 올라가니까 그 다음부터는 시장을 컨트롤할 수 있는 정책 자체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자, 지금의 이재명 정부랑 굉장히 비슷하게 흘러가고 있죠. 이재명 정부가 십, 십오 대책이 나온 지 일주일도 안 돼서 보유세 강화라든가 세금 규제 얘기를 하고 있는 이유가 뭘까요? 그만큼 이 십, 십오 대책만으로는 부동산 시장을 안정화시키기 어렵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세금 규제를 한다고 지금 솔솔 나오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문제는 뭐냐면은 이 세금 규제가 언제 나올 거냐인데 많은 전문가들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 나오지는 않을 것 같다. 세금 규제는 어떻게 보면은 부동산에서는 최후의 보루입니다. 그거를 민주당이나 아니면 정부에서도 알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 세금 규제 자체를 쓰는 것 자체가 굉장히 조심스럽습니다. 아마도 내년에 지방선거가 있으니까 지방선거를 끝나고 나면은 그때나 세금 규제 카드를 꺼낸다고 많은 사람들이 얘기를 합니다. 왜? 정치적인 이슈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어찌됐든 우리 구독자분들 그리고 시청자분들은 이렇게 생각해야 됩니다. 지금의 규제 지역 그리고 대출 규제는 당분간은 유지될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세금 규제는 분명히 실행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실행이, 세금 규제가 실행이 된 이후에 부동산 가격은 어떻게 됐냐? 제가 지금 보여줬다시피 가격은 올라갈 겁니다. 왜? 매물 잠김 현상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매매나 아니면 전세 매물은 분명하게 잠기기 때문에 가격은 올라갑니다. 이 부분을 어떻게 풀지는 다음 정책이 나와봐야겠지만 과거 문재인 정책을 그대로 따라서 가고 있다면은 이거는 백 퍼센트 부동산 상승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 이 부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서울의 전 지역이 규제 지역으로 묶이고 그리고 금융 규제까지 강화된 상황에서 여러분들 그 다음으로 풍선 효과를 노릴 수 있는 지역들 많은 전문가 다 얘기를 하죠. 그러면은 비규제 지역으로 풍선 효과가 퍼질 거다. 그러면은 지금 현재 규제 지역으로 묶여있는 지역들 주변 지역을 본다면은 많은 사람들이 남양주라든가 아니면 일산이라든가 안양, 만안구라든가 아니면은 용인이라든가 수원이라든가 이런 지역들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과연 이런 지역들의 풍선 효과가 있을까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런 지역들의 풍선 효과는 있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은 어차피 서울이 전 지역으로 묶였습니다. 그러면은 어떤 거를 사든 간에 규제 지역이라고 한다면은 어 그러면은 나는 사람들이 많이 찾는 핵심 지역으로 더 몰릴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핵심 지역이란다면은 뭐 강남 삼 구라든가 아니면은 한강변에 있는 한강벨트 라인, 이 라인들로 앞으로는 더 몰릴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비규제 지역으로 이렇게 풍선 효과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 수요는 얼마 되지 않을 겁니다. 어차피 그 지역으로 간다고 한들 서울로 출퇴근을 한다면은 정말 출퇴근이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점점 더 핵심 지역, 점점 더 양극화는 벌어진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풍선 효과가 외곽으로 가는 게 아니라 더 중심으로 몰린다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우리 구독자분들이 보셔야 될 것, 자금적인 여력이 된다 그러면은 무조건 핵심 지역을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핵심 지역을 들어갈 여력이 안 된다 그러면은 저는 기규제에서 벗어나 있는 그런 거를 보셔야 되는데 그게 뭐냐? 바로 재개발입니다. 자, 지금 현재 서울 전 지역이 조정대상구역, 투기과열지역, 그리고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이 됐습니다. 그리고 언제까지? 이천이십육 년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이 됐는데, 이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전 지역이 지정이 됐는데 허가 대상이 중요합니다. 자, 여기서 허가 대상이란 뭐냐? 허가구역에 소재한 아파트 및 동일 단지 내 아파트가 한 개 동 이상 포함된 연립 다세대 주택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규제 지역에서 토지거래 허가를 받는 대상은 아파트에 한정이 돼 있다는 얘기고, 이 아파트 중에서도 일부 동일단지 내 아파트가 한 개 동 이상 포함된 연립 다세대, 이거는 일부 지역입니다. 한남더일이라든가 이촌동이라든가 이런 지역들을 일부 세대입니다. 자, 이 일부 세대가 한 칠백오십 세대 정도 되는데 이 칠백오십 세대 연립 다세대를 제외한 나머지 비아파트, 연립이나 다세대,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 여기가 바로 풍선 효과를 받을 만한 지역이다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아무데나 연립주택, 아무데나 다세대 주택, 아무 오피스텔이나 사면 되냐? 안 됩니다. 지금 현재 전세 사기라든가 보증보험 비율의 하락이라든가 이런 부분 때문에 매매 가격이 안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가격이 올라가고 수요가 많이 찾는 그런 지역이 있죠. 바로 재개발, 개발 이슈가 있는 그런 지역들입니다. 그리고 이 개발 이슈가 있는 지역들 중에서도 여러분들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렸죠. 서울 전 지역이 규제로 묶였으면은 어디 지역을 봐야 되냐? 바로 핵심 지역으로 사람들은 더 몰릴 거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은 재개발도 어디를 봐야 되냐면은 핵심 지역 위주로 보셔야 됩니다. 서울에서 가장 핵심 지역이라고 할 수 있는 지역들을 한 번씩 꼽아 본다면은 서울에서는 뭐 도심권이라든가 아니면은 강남권이라든가 여의도 영등포라든가 이런 지역들 세 개 지역을 꼽을 수가 있고, 여기서 이제 조심하셔야 될 거, 도심권 같은 경우에는 어떤가요? 뭐 경복궁이라든가 아니면 경희궁이라든가 창덕궁이라든가 세계 문화유산으로 지정되어 있는 지역들이 많죠. 그렇기 때문에 문화재 보호구역으로 지정되어 있는 게 많기 때문에 재개발로 진행되기 어려운 지역들이 많이 섞여 있는 게 바로 도심권입니다. 그래서 도심권 재개발은 조금 조심하시면 좋고, 강남권이라든가 영등포 여의도권 이 지역은 서울 지역에서도 핵심, 삼 대 핵심 지역이기 때문에 여기 지역들 좀 눈여겨보시면 좋고요. 강남 지역은 오세훈 시장이 팔월 십사일 날 발표를 했죠. 서울시에서 공급 대책을 발표했을 때 뭐라고 했냐면은 강남권도 이제는 재개발을 해야 될 때가 됐다. 그래서 앞으로 강남권 위주로 재개발 지역을 지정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강남권도 앞으로는 재개발로 지정이 될 그런 구역들이 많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강남권 좀 눈여겨보시면 좋고, 자, 그 다음에 업무지구로서 가장 확고하게 자리 잡고 있는 지역이 여의도 영등포 지역이죠. 특히 영등포 지역은 재개발 지역으로 지정됐고 지금 현재 추진되는 지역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영등포 같은 경우에는 아파트 가격은 이십억, 이십사억, 이십오억 이렇게까지 높게 형성되어 있는데 재개발 구역들 같은 경우에는 아직도 이억대, 심지어는 일억대 이하로도 매수를 할 수 있는 구역들이 있으니까요. 이런 지역들, 영등포 지역을 조금 눈여겨보시면 좋고, 그 다음으로 한강벨트를 한번 본다면은 여러분들 한강벨트 중에서 가장 여러분들이 선호하는 게 바로 성동구라든가 아니면은 마포구, 그리고 광진구 이런 지역들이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지역들 중에서 재개발로 추진하고 있는 지역들 또는 재개발로 지정된 지역들, 이런 지역들 꼭 눈여겨보십시오. 뭐 광진구에서는 자양동이라든가 아니면은 성동구에서는 성수동이나 왕십리라든가 아니면 금호동, 그리고 마포 지역 같은 경우에는 뭐 신수동이라든가 합정동이라든가 그리고 아현동이라든가 이런 지역들 조금 눈여겨보시면 좋습니다. 자, 들어가는 금액대들은 다 삼억대에서 사억대면 충분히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앞으로 풍선 효과를 본다, 무조건 핵심 지역을 보셔라. 그리고 핵심 지역에서 아파트를 들어갈 수 있으면은 아파트 들어가시면 좋고, 만약에 아파트를 들어갈 여력이 안 된다, 현금적인 여력이 안 된다, 그렇다고 한다면은 재개발을 눈여겨보십시오. 어차피 재개발은 토지거래 허가구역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요. 투자로서도 접근하기가 쉽기 때문에요. 이런 핵심 지역 중에서 재개발 구역들을 조금 눈여겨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십, 십오 대책이 나온 지 일주일도 안 됐는데 벌써 보유세를 강화해야 된다. 보유세 강화를 조금 빠르게 진행해야 된다. 그리고 시월 십구일, 오늘이죠. 시월 십구일 날 정부에서 보유세 강화, 세금 강화를 위한 티에프팀이 구성이 돼서 벌써부터 회의를 시작했다는 얘기는 보유세 강화는 현실이다. 그리고 언제 보유세 강화 정책이 나오냐, 이 부분만 남아있다고 보셔야 되기 때문에요. 보유세 강화 이후에 부동산 정책까지 한 번은 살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과거 문재인 정부하고 정말 비슷하게 이렇게 부동산 시장이 흘러가는데요. 보유세 강화까지 나오고 난 다음에는 부동산 시장은 그 다음에는 컨트롤할 수 있는 정책은 더 이상은 없습니다. 정말 강력한 정책이 나오지 않는 이상은 어렵습니다. 뭐 예를 들면은 종합부동산세를 뭐 오 퍼센트, 십 퍼센트씩 매년 내라, 이런 식의 강력한 대책이 나오지 않는 이상은 그 다음은 시장을 컨트롤할 수 없기 때문에 부동산 정책을 내시는 분들이 이런 부분을 좀 생각을 하시고 현장을 좀 둘러보시고 부동산 정책을 펴셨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을 가지고 오늘 방송을 준비하였고요. 자, 오늘 방송 내용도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 다음 이 시간에도 더 좋은 내용, 더 알찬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